꿀벌의 산란관에서 채집하는 천연 항생제 대체 물질 봉독. 청진바이오텍은 자사의 우수한 봉독 채취기를 이용하여 벌을 죽이지 않고 봉독을 수집한 후 HPLC 분석 등 철저한 품질 검사를 통해 FDA 인증을 받았으며 고객에게 최고의 질을 가진 정제 봉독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생봉독의 75%는 단백질 성분으로 칼륨, 나트륨, 마그네슘, 인 등 다양한 물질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정제 봉독의 주요 성분으로는 멜리틴, 아파민, MCD 펩티드 등이 있으며 진통, 소염, 항균 작용과 함께 뇌하수체 호르몬 분비 촉진, 혈액순환 촉진 등에 도움을 줍니다. 엄격한 정제 과정을 통하여 그 순도와 품질이 보증되는 청진 바이오텍의 정제 봉독, 주름 개선, 미백, 항여드름, 항염증 등의 효과와 함께 신경통 완화, 혈압 강하, 위산 분비 촉진 작용, 관절염 치료 및 면역 시스템을 강화시키는 데 우수한 효능을 자랑하며 국내뿐만 아니라 영국, 타이완 등 전 세계적으로 화장품 및 의약품 원료 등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나아가 봉독은 돼지, 송아지 등 가축의 호흡기 질환과 설사 예방에도 효과가 크며 성장 후 산유량 증가 및 항생 효과 등의 효능을 자랑합니다. 기존 사용하던 항생제는 잔류하여 문제가 야기되었지만 봉독을 사용할 경우 안전한 축산물 생산이 가능할 뿐 아니라 사료 효율 개선과 방역비 등 가축 질병관리 비용까지 절감할 수 있어 일석이조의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봉독 채취 및 꿀벌 인공수정기를 전문으로 생산하며 차세대 기술의 가치를 창조해 나가는 기업, 주식회사 청진바이오텍. 자연의 건강한 가치를 최고의 기술력으로 전하겠습니다.